Hello, I'm your Richard. 32번입니다. Amount, effort, launch, product, service, make a mistake of, overprice, care about, deeply, sense of ownership, distort, perception, value, cause, be quick to, realize, initial, not all, be happy to, be willing to. Drop, attractive, costly, lead to, failure, priority, sufficient, market adoption, as soon as possible, be ready to, sacrifice, profit, achieve, aim, once, strong, volume, maximize, entrepreneur, tremendous. Most entrepreneurs put in tremendous amounts of time and effort in creating and launching new products and services, and then make the mistake of overpricing them. 대부분의 entrepreneurs, 기업가들은 put in, 쏟아붓습니다. 엄청난 양의 시간과 목적어 1번 그리고 노력을 쏟아부어요. 어디에다 쏟아붓냐면 첫째, 만들어내는 것, 둘째, 출시하는 거죠. 만들어서 시장에 내보내는 것. 새로운 제품들 그리고 서비스들을 만들어서 시장에 내보내는 것에 엄청난 양의 시간과 노력을 쏟아붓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첫째 이렇게 쏟아붓고 그리고 나서는 만드는데요. 뭘 만들어요? 아, 실수를 합니다. 뭐 하는 실수? 자기가 이 힘들게 만든 이 신제품들이나 새로운 서비스의 가격을 정해야 되는데 overprice에 이 떨어지고 ing 가격을 너무 높이 책정하는 실수를 저질러요. They have created something they care deeply about. It's theirs. And this powerful sense of ownership distorts their perception of value, which causes them to overprice their products. 그들은 현재 완료 만들어 왔어요. Have created something, 무언가를 만들었는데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어요. 그들이 아주 깊이 care about 신경 써요. 여기 about 뒤에 목적어에 something 있다가 이렇게 간 거죠. 그들이 아주 깊이 신경 쓰는 뭔가를 만들어냈어요. 시간과 노력을 많이 투자해서. 그래서 그 새로 나온 제품이나 서비스는 그들이 만든 그들의 것이고, 그리고 이러한 강력한 소유의 어떤 감, 소유감이죠. 이거 내 거야, 내가 만든 거야 라고 하는 이러한 소유의식이 왜곡시켜요. Distorts. 뭐를? 그들의 개념, 생각, 뭐에 대한? 가치에 대한. 이걸 왜곡시킨다는 얘기는 너무 높게 본다는 거죠. 야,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거 엄청난 가치가 있고 이거 굉장히 비싸게 팔아야 돼. 근데 그게 자기만의 오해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해서 주격 관계 대명사절인데 초래하는 겁니다. 오형식이고요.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도록 초래하는 건데 그들이 가격을 지나치게 높게 책정하도록 그들의 제품들의 가격을 overprice 하도록 초래하는 그거는 뭐냐면 이 문장의 주어예요. 원래 선행사가. 이러한 강력한 소유감이 이렇게 overprice하게 만드는 그러한 소유감이 결과적으로는 그들의 이 가치에 대한 인식을 왜곡하게 한다 하는 거에서 이 주어 뒤에 이 붙을 게 너무 기니까 뒤로 뽑은 거예요.
While many of them are quick to realize that their initial prices are too high, not all these people are happy or willing to drop their prices to make their products more attractive. 자, 뭐뭐인 한편 그들 중에 상당수가 아주 빨라요. 뭐 하는데? 깨닫는데 굉장히 빨라요. 뭘 깨닫는데요? 그들의 초기의 가격들이 너무 높다라는 거를. 이렇게 처음에 야, 내가 너무 높게 했나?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라는 거를 상당수가 깨달아요. 하지만 이러한 사람들 모두가 다 not all이니까 부분 부정이에요. 다 행복하거나 자발적인 것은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뭐 하는 거? 그들의 가격을 낮추는 거죠. 왜? 만들기 위해서인데요. 이게 to부정사 하기 위해서인데 오형식 구조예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 형용사. 그들의 제품들을 더 매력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들의 초기 높은 가격을 drop 떨어뜨리는데 내가 기꺼이 할게요. 또는 아유 기분 좋아요. 이럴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겁니다. 다 그런 건 아니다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아 이거 높구나라는 걸 깨닫는데 이걸 기꺼이 하는 게 아니라 하더라도 마지못해서 아 이거 참 이렇게 된다. 조금 빨리 해설하고 질문은 이제 수업 시간에 받을게요. And this can be a very costly mistake that may lead to the failure of their new business. 그리고 이것이 앞서 얘기한 것이 일 수 있는데요. Can be. 아주 값비싼 실수일 수 있어요. 비동사 다음에 명사보. 어떤 큰 실수? 주격 관계대명사절로서 뭔가를 lead to 가져오는 뭐 실패, 뭐에 그들의 새로운 사업의 실패를 가져올지도 모르는, 야기할지도 초래할지도 모르는 엄청나게 대가가 큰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실수일 수도 있다. When you launch a new product or service, your priority should be to get sufficient market adoption as soon as possible, and you should be ready to sacrifice your initial prices and profits to achieve this aim. 자, 당신이 출시할 때 뭐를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를 당신의 우선순위는 이어야 한다. 얻는 것 이어야 하는데요. 충분한 시장 채택, 점유율을 얻어야 돼요. 그것도 가능한 한 빨리. 그리고 당신은 be ready, 준비되어 있어야 되는데 희생시킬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당신의 처음에 가격 너무 높이 책정하면 안 되고 그리고 이익도 너무 많이 바라면 안 돼요. 처음에는. To achieve this aim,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러한 목표란 처음에 시장 점유율을 갖다가 가져가는 겁니다. 처음에 시작이 좋아야 돼요. 소비자의 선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요. 처음부터 가격 높이 하면 안 되고 처음부터 이익을 너무 많이 바라도 안 되고요. 처음에는 좀 굽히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인정을 받게 되면 그 다음 문장에서 Once you have strong sales volumes, you can increase your prices to maximize your profits. 일단 당신이 가지게 되면 강력한 판매량을 어느 정도 확보하게 되면 그럼 일단 시장 진입이 어느 정도 이루어진 거거든요. 그러면 당신은 증가시킬 수 있어요. 당신의 가격을 올릴 수가 있어요. 당신의 이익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순서가 이렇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면 안 되고 천천히 진입하고 나서 그 다음에 상황을 봐서 올려라. 여기까지 일단은 좀 빨리 했는데요. 정리하고 문제 풀면서 또는 내용 관련돼서 질문은 수업 시간에. Alright.